자, 세 번째로 구약의 죄사함을 받고요. 네, 순서가 좀 뒤바뀌었지만 이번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죄의 결과예요. 죄의 결과. 죄를 지음으로 어떻게 됐을까? 6장 23절 우리 민규가 읽어줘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죄를 지은 결과는 사망이에요. 이 사망은 뭘 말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뚝 끊겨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교제가 사라지면요, 사람은 그 자체가 죽음이에요. 영원한 생명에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안에 그 은혜야, 은혜. 그 은혜가 뭐예요? 무조건적으로 다 용서해 주는 거예요. 뭐 누가 이쁘고 뭐 누가 더 뭐 기도를 많이 하고 아니야. 그냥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은혜를 내가 만나게 되면 다 씻겨줘요. 그리고 우리 안에 우리와의 교제를 위해서 성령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을 중재자라고 그래요. 중재자, 중재자, 중재자. 다리를 잇는 분. 어떤 다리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잇는 다리예요, 다리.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본다? No. 성령님은요, 예수님과의 교제를 온전히 이루게 하는 다리예요, 다리, 다리. 또 아버지 하나님을 높이고 아버지 하나님을 존귀 여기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는 다리예요. 이 성령의 다리가 없으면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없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없고 아버지 하나님의 높임을, 아버지 하나님의 그 존귀함을 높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왜 성령님을 교회 화장실 구석에다 처박아 놓냐고요. 일단 많은 교회들이. 심지어는 예수님은 성령님이래요. 그런 복음은 없어요. 사탄의 뿌리는 잿가루예요. 성령님은 예수님이다. 중국집 짬뽕도 그런 짬뽕은 없어요. 이 짬뽕은요, 사람을 사망케 해요. 예수님은 성령님이다. 이거는 영혼을 사망케 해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정확한 지식이에요. 영생은 아버지 하나님과 그의 부르신 자 예수를 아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또 누구를 알아야 돼요? 성령을 알아야 돼요. 알아야 정확한 교제가 되고, 알아야 정확히 나아갈 수 있고, 알아야 말씀이 열려요. 아셨죠? 자, 오늘 죄의 결과까지 봤습니다. 자, 기도합니다.